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이 년 팔월 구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 육 분입니다. 코스피 이백 지수. 자, 상단선 위에 있고요. 상단선은 주봉은 고가를 넘느냐 마느냐. 네, 오늘 이제 관찰 포인트죠. 고가를 넘으면 일단 삼백삼십 대까지는 본다라고 가정을 해야 되고, 삼백삼십을 못 넘으면 이게 끝이죠. 음, 주봉은 그게 관건인 것 같아요. 자, 일봉. 일봉은 애매합니다. 네, 상단선이 삼백이십팔 점 이오 정도에 있고요. 이것도 상단선인데 이걸 맞고 떨어질지 이걸 맞고 떨어질지는 모르겠어요. 상단선이 그 위에 있는 건 삼백이십칠 점 육팔 정도 돼요. 하단선은 예, 삼백이십육 점 구오 끼어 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결국에는 지난주 고가를 넘느냐, 예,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선물도 동일하죠. 주봉이 지난주 고가를 넘을 거냐, 예, 지금 상단선 위, 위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예, 결과적으로 요만큼을 넘느냐 마느냐의 게임이에요. 이걸 넘으면 삼백삼십은 한번 봐야죠. 일봉. 일봉은 갭상승하면서 하단선을 높였어요. 삼백이십칠 점 이칠. 예, 하단선을 높여놓은 상태고, 반대로 상단선은 지난주 고가보다 높은 삼백이십팔 점 팔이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물의 의도는 지난주 고가를 넘기겠다라는 것으로 보이고, 반대로 현물은 아리까리해요. 그래서 선물의 의도와, 어, 현물의 의도와 다른 거죠. 선물은 지난주 고가를 한번 넘어보자 라는 의도를 담겨, 담아놓은 것으로 보이고, 반대로 현물은 한번 막아볼래, <laughs> 그런 식이에요. 어렵습니다. 차트 자체가 뭐 비비비 꼬아, 꼬아놔서 하루하루 눈치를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네요. 자, 현물 코스피인데 코스피 상단선 위에 있고요. 주봉 넘어선 것 같죠? 예, 주봉은 넘었어요. 코스피는 고가가 예, 고가 넘었어요. 코스피는 넘었고 코스피 이백이랑 선물은 안 넘었죠. 오히려 박스입니다. 예, 현물 코스피는 박스예요. 조금 더 특이한 흐름이네요. 위아래 박스를 너무 심하게 쳐놔가지고 일봉은 어후, 움직이기가 쉽지 않아 보여요. 자, 마지막으로 코스닥. 네, 코스닥도 상단선 위에 있고 주봉은 하단선으로 받치고 있고, 네, 일봉도 위에 상단선이 있네요. 매수는 요 정도가 좋아 보여요. 육백, 팔백이십구에서 어제 저가 사이입니다. 전체적인 흐름이 와, 이거 뭐 답답해요. 주봉 하단선에 월봉 상단선 사이에다가 지금 끼워 놓은 상황이라 어, 답답합니다. 솔직히 뭐 이거 어디로 갈지 <laughs> 가늠하기가 어려워요. 지금 자금 흐름을 봐도 개인이 사백삼십삼억 매수하고 외국인은 삼백오십억, 기관은 이십이억 매도합니다. 그러니까 오랜만에 외국인이 현물 매도를 하고 있고 반대로 선물은 사요. 팔백이십사억. 양매도죠, 양매도. 갈 곳이 없어요. 두 개를 다 사든가 두 개를 다 팔든가, 어, 이건 이도저도 아닌 그런 형태의 흐름이라고 보여집니다. 개인 현물 매수에 외국인 선물 매수라. 아, 이건 개인이 현물 매수는 올라가지 않겠다는 얘기고 외국인의 선물 매수는 내려가지 않겠다는 얘기니까, 예, 그냥 지겹게 한번 플레이 해보겠다 이거죠. 음. 어, 뭔가 강한 매수세가 나오든 반대로 강한 매도세가 나오든 하나의 흐름으로 귀결돼야 이게 갈 수가 있어요. 월봉은 누르고 주봉은 받쳐주고 있으니까. 주봉 힘 따라갈 거면 매수세가 강해야 되고 외국인의 반대로 월봉 힘 따라갈 거면 매도세가 강해야 되는데, 예, 지금 뭐 이것도 저것도 아닌 상태라 오늘은 뭐 눈치 보기 하는 하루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